지금 드실래요?
양념.
응?
하나 드릴까요?
어, 넣어봐.
가만히 있어. 응, 응. 거기, 거기 있어.
결국 파지는 특별한 양념 없고 젓국하고 그냥 어 찹쌀 풀만 넣으면 되네.
원칙은 여러 개 담아야 돼. 안 바쁘면.
어?
그런데 바쁜 게. 그 전에 그 자네 엄마 전부 폐 감아가지고 김치한다고.
아, 폐를 가, 다 감아서 담아야 된다고?
원칙은 이렇게 안 바쁘면 담아서 한 입에요. 이렇게 할 수가 있는데 누가 언제 하겠는가 요.
그러니까 다른 거는 어? 배 배추김치는 양념 많이 하면 이거는 그냥 간만 맞추면 되는 거 아니야?
노블도 그렇게 해야 지금은 다 이렇게.
우린 여기만 줘.
아이고 허리야.
아이고. 내를 여기 위에 이런 데 위에서 좀 하지 왜 이렇게 일을 힘들게 해?
아이고 보이냐 우개가.
여, 아니 여기서 서서 하면 되잖아 여기서.
옛날 일이 동네
일을 힘들게 해. 몸을 아프게 해. 안 아프게 좀 하고.
이쪽으로 갖고 와야지 보이지.
뭐를. 여기.
여기가 햇빛 불빛이니까 이리 담아야지.
이래.
아니 근데 파김치의 각, 가장 핵심은 젓국하고 찹쌀 풀만 넣으면 되잖아. 다른 건 안 넣잖아. 마늘도 넣어?
마늘 안 써서 못 먹어.
그렇지, 안 넣지. 그러니까 간만 맞추면 되는 거 아니야, 젓국으로.
어.
결국은 결론은
이제 신고면 또 장도 하고 라지.
어 장도 하고 그리고 설탕 넣어?
뭔 설탕을요.
아 그러면은 그냥 젓국하고 어 젓국하고 찹쌀 풀?
젓국이 맛있어야지. 안 말라 못 먹어. 음.
아 그게 답이구나.
죽을 써야지. 온 밥으로 쌀을 담가놨다가 퍼쳐야 돼.
그러니까
그러면 이제 이거 담을 때 온 밥 있어도 다 사고버려.
어 그러니까 그 일단 그 찹쌀 풀을 끓여가지고.
그랬어. 난 연어도 어디 먹지?
엄마 해삼은 엄마 엄마 뭐 둥둥이랑 먹어. 잘라서 이거는 해, 해삼이. 엄마 안 먹어. 이렇게 싸놓은 게 이게 해삼이야.
아예 거 걷고 가면 우리 식구 이빨도 까먹고 오래되면 안 돼 그거.
고추 자기 우리 가져갈까? 빨리 말해.
그러려면 민선의 집이 저 서로 고저가지.
그러면은
일단 무겁을 안고 가라래.
아침에 이거 한 먹어.
그러니까 뭐
주미 해삼 가져갈래?
아니, 회사를 안 가져갈래.
일단 무겁고 가든가.
공세는 안 먹잖아.
어, 안, 안, 난 안 해.
그러면 나 두 개 가지고 대통령 두 개 가져.
형부 안 해. 나는 안 갖고 갈래. 그건 나머지 알아서 해. 나는 안 가져갈래.
대통령 두 개 가져가라 버리고.
그런 거 오래 아침에 반찬 열어 먹으면.
아침에
아이스 박스가 많이 있었는데.
그 파랑새하고 그게 있잖아. 근데 가스를 넣는데 세차를 했는데 아 거기는 기아를 뒤에다 놔야 되는데 N에다 놓은 거야.
삼치하고 틀려. 이것은 더 맛있어. 이따가 요놈은 나도 몰라 나가 못하지.
또 찍어? 또 찍으세요?
넣으면 되는 거 아니야, 그것도? 찹쌀 풀하고?
배추김치하고 양념은 비슷하잖아.
어, 갓지도, 갓지도 사실은 비슷하지 않나?
가치하고 파채하고 비슷하고 배추김치하고 볶아김치하고.
어, 어. 배추김치는, 힘- 배추김치는 힘들지, 사실. 어휴, 우리 대동떡 두꺼비 손 참.
<laughs>
어, 그냥 몇 명을 먹이 살리는 거야, 이, 이 두꺼비 손으로.
인자 인자 올 뿐이야.
어?
인자는 올 뿐 못해.
그래, 그만해, 이제.
이제 안 할란 안 해. 명찰란.
그러니까 왜 이렇게 힘들게 해?
패도 이제 안 숨어볼라 그래.
아프다 그러지.
이런 거 없으면 할 건데.
해주면 좋긴 좋은데.
내가 와서 김치 다 먹게, 앞으로는 이제.
응.
나 김치 이제 막 다 배웠어.
아니, 안 돼, 안, 이제 그 끝이요.
끝이 끝 끝 해보써 그러면.
다리가 아파서 못해. 민서집이나 조금 해줄 거야.
왜요? 우리 집은 왜?
민서집이나.
평생 네 이거 하러 온 거 아니었어? 엄마가 내가 벌써 마음에 안 들어.
아이, 하지마, 이제 다 했어.
뭘 아직 멀었어.
장갑에만 묻어가지고 안 돼. 다 했는데 뭐하러 해.
다 담긴 할게.
끼지 마, 끼지 마, 이제.
아예 끼지 말라니까.
어, 오히려 그 불편해.
뭘 불편을 담아. 담아.
아니라니까.
뭐 자세가 자세가 너무
다 담았는데 무엇을 다 먹어.
끝났어!
불편하잖아.
아니, 싫어.
여기다 담잖아. 이거 담아버려. 빨리 빨리.
엄마! 하지 마라. 뭐. 저 째까는 박에서 줘. 우리도 조금 놔둬야 돼. 경주 줘야 돼.
그죠 이렇게
아니, 아니, 가만히 있어봐, 가만히 있어봐. 조금만 줘, 우리는. 여러 번 해줘. 이거 깐이라고.
까도 까도 끝이 없는 게 파야, 내가 봤더니.
에헤이, 어저께 그렇게 사진 찍었잖아. 이것도.
이쪽으로 해야 되겠다. 응? 이거 올라가서.